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수토리 영어의 해수쌤입니다. 오늘은 사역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의 60쪽 내용입니다. 이 사역동사는 한자로 썼을 때 이 사자가 부릴 사자를 사용을 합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부려먹는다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누군가를 부리면 그 사람을 뭔가를 하도록 시키고 허락해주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강제성을 부여하는 그런 단어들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이 사역동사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키거나 허락하거나 하기 때문에 해석이 누가 무언가를 하게 하다 또는 하게 시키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문장 속에서 이 사역동사가 포함된 문장은 5형식 구조를 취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사역동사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5형식 문장 구조는 어떻게 생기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사역동사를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사역동사는 make입니다. Make는 흔히 무언가를 만들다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우리가 오늘 배울 이 시간에는 무언가를 제작하고 만드는 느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무언가를 하도록 시키는 거, 그 행위를 하도록 만드는 거, 이런 의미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ave. Have도 가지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번엔 사역동사로서 have를 만나는 거기 때문에 가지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하도록 만들다, 시키다 이런 뉘앙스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Let 역시도요. Let me go. 나를 가게 하다, 무엇 무엇을 하게 하다 이런 뉘앙스로서 모두 사역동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제성으로 따지자면 이 맨 위에 있는 make가 가장 강제성이 좀 높습니다. 예를 들어 He made me clean the room. 그가 나를 방을 청소하게 만들었어. 이렇게 make의 과거형인 made를 쓰면 무언가 좀 더 나를 강요한 느낌, 강제적으로 시킨 느낌이 강하게 드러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역동사는 5형식 문장 구조를 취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5형식 구조를 상기시켜야 되겠는데요. 5형식 구조는 어떻게 생겼죠? 네, 주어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동사가 나온 후에 목적어가 나옵니다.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하다 이렇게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이건 3형식이죠. 5형식은 달랐습니다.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해요. 이 목적어에게 어떠하게 시켰는지를 오늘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바로 들어갈게요. He made me clean the room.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예시가 여기 나왔네요. 그가 나를 방을 청소하도록 만들었어요. 시켰어요. 라는 문장입니다. 그럼 여기서 he라는 주어 그리고 made라는 동사가 나왔네요. 그리고 me라는 목적어도 나왔고요. 자, 내가 뭐 하게 시켰는지를 이 보어를 활용해 나타내야 합니다. 그리고 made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나를 시켰다, 만들었다 라는 사역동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보어 자리에는 나를 도대체 뭘 하게 만들었는지를 써야 해요. 그런데 방을 치우게, 방을 청소하게 만들었다니까 clean the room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기억 잘 해주셔야 돼요. 사역동사가 있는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의 형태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동사의 원형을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 목적어와 목적 보어와의 관계가 능동이 아니라 수동, 당한 것, 되어진 것 이런 의미일 때는 과거 분사를 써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시를 통해 이 수동의 예시도 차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봤던 예시는요, 내가 방을 치우는 거, 나와 이 방을 치우는 행위는 능동과 수동 중에 고르라면 능동적인 행위에 해당합니다. 내가 주체가 되어서 방을 직접 청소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동사의 원형인 clean을 그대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이게 일반적인 사역동사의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시 2번 볼게요. He made his voice heard. 그는 이번에도 made, 만들었다 라는 사역동사가 맞습니다. 이번에는 his voice, 그의 목소리를 만들었대요. 그런데 목소리가 어떻게 되도록 만들었는지 이 목적격 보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ard. 여기서는 목소리가 들리게 만들었다 이런 문장을 만들었네요. 자, 그러면 이 목적어인 voice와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를 따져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목소리는 자기가 무언가를 듣는 건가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들리는 건가요? 목소리는 귀가 있는 게 아니에요. 목소리는 능동적으로 자기가 소리를 듣는 주체가 아니라 수동적으로 들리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둘과의 관계가 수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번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형태를 써야 한다? 네, 과거 분사 형태를 써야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완전 기초 영문법에서는 예시 1번과 같은 형태만 배웁니다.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취해요 라고 배우는 게 일반적인 기초 영어예요. 하지만 한 발짝 더 나아가셔야 됩니다. 한 발짝 더 나아갔을 때는 이 목적어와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과거 분사도 보어로 취할 수가 있어요. 예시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had the room cleaned. 그는 had, 만들었다, 시켰다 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사역동사가 쓰였는데요. Make가 아닌 had가 쓰였네요. Had 역시도, 즉 원형인 have의 과거형이죠. 이 have 역시도 사역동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시키다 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뭘 시켰냐면요. The room, 그 방을 시켰다고 합니다. 방이 어떻게 되도록 시켰냐면, 어떻게 되게 만들었냐면 cleaned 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를 따져주셔야겠죠. 여러분, 이 방은 직접 자기가 능동적으로 치우는 주체인가요? 아니면 치워짐을 당하는 대상인가요? 네, 방이 자기가 직접 이렇게 손이 발이 달려서 치우는 게 아니죠. 능동적으로 치우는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치워짐을 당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동사 원형이 아닌 과거분사 형태를 이렇게 써주셔야 하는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번째 예시 볼게요. He had me. 이번에도 사역동사 had를 활용했네요. 그가 나를 만들었대요. 또는 나를 시켰다고 합니다. 내가 뭐하게 만들었냐면요. Fix the car. 자동차를 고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관계 한번 따져볼게요. 나는 차를 주체적으로 고치는 주체인가요? 아니면 차가 고치는 걸 당하는 대상인가요? 나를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네, 뒤에 말씀드린 이 수동은 아예 해석이 잘 안 됩니다. 내가 차가 고쳐지도록 당한다? 수동으로는 말이 안 되죠. 나는 자동차를 fix하는 주체입니다. 즉, 자동차를 고치는 주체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서는 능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fix, 동사 원형으로 보어 자리를 채워주셔야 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5번도 볼게요. He had the car. 네, 이번에도 사역동사 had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차, 자동차를 만들었대요. 자, 자동차가 어떻게 되도록 만들었냐면 fixed, 고쳐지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동차는 자기가 뚝딱뚝딱 직접 고치는 주체가 아니라 고쳐짐을 당하는 대상이죠. 그러면 이번에도 이 둘 간의 관계, 즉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는 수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능동을 나타내는 동사 원형 형태가 아니라 수동의 의미를 담는 과거분사 형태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오고 계신가요? 네, 여섯 번째 예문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번에는 let을 활용한 문장이네요. He let me. 그는 나를 허락해 주었다고 합니다. Use the phone. 내가 무엇을 하도록 시켰냐면, 무엇을 하도록 했냐면, 전화기를 사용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목적어인 me, 나는요, 휴대폰을 능동적으로 사용을 하는 주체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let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 과거분사를 직접적으로는 잘 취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만일에 수동의 의미를 추가한다고 해도 he let the phone, 휴대폰 입장에서 쓰면 뒤에는 이제 능동의 의미가 아닌 수동의 의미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는 바로 과거분사를 취하기보다는 be를 써서 be used 이러한 형태로 수동태를 만드는 그러한 사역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응용된 내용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let 같은 경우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분사를 그렇게 좋아하는 동사가 아닙니다. Make와 have와는 다르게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be used 이렇게 비동사와 함께 과거분사를 써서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지 바로 과거분사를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심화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마지막 우리 준사역동사의 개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준이 붙었습니다. 그냥 사역동사가 아니에요. 여기서 준이라는 단어는 준한다라는 뜻이에요. 즉, 사역동사와 비슷하다라는 뜻입니다. 사역동사인 것은 아니지만 사역동사와 비슷한 면모를 가졌다는 건데요. 그런 단어, 이 준사역동사에 해당하는 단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준사역동사는 바로 help. 두 번째 준사역동사는 get입니다. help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죠? 네, 도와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근데 우리 도와주는 거는 사실 의미상으로는 사역동사와 관련이 없어 보여요. 도와주는 거랑 시키는 건 엄연히 다르죠. 그런데 얘는 왜 준사역동사냐면 문장의 구조가 사역동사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문장의 구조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She helped me to choose a dress. 그녀는 내가 드레스를 고르는 것을 도와주었다라는 문장이에요. 자, she helped me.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내가 뭐 하는 걸 도와줬는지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고 있습니다. 자, 이 보어 자리에 이 help 같은 경우는 어떤 형태를 쓸 수 있냐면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고요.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 to부정사는 이 help가 가진 특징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이거 좀 익숙하시지 않나요? 네, 우리가 오늘 배운 사역동사가 능동의 의미로 목적어와 연결이 될 때 동사 원형을 썼었죠. 그것처럼 이 help라는 단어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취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쓰는 면이 사역동사와 유사하기 때문에 이 help를 준사역동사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법적으로 to choose a dress라고 쓰셔도 되고 동사 원형인 choose a dress라고 쓰셔도 둘 다 맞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준사역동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준사역동사는 get입니다. get은 무슨 의미가 있죠? 네, 무언가를 얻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 get은 얻는다라는 뜻 말고도 어떠어떠하게 만들다, 어떠어떠하게 하다, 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이 get이라는 단어가 준사역 동사에 속하는 이유가 의미가 사역동사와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사역동사 get이 쓰인 예문 한번 볼게요. I got him to open the door. 내가 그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가 뭐 하게 만들었냐면 문을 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to를 쓰고 있어요. 우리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쓰진 않아요. 동사 원형이나 과거분사를 썼었죠. 그렇게 형태는 다르지만 지금 의미상, 해석상 어떠어떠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시켰다 라는 뉘앙스가 들어가므로 이 get은 의미적으로 사역동사와 유사하다, 준사역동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사역동사의 종류 make, have, let을 대표적으로 배워봤고요. 이 사역동사가 5형식 문장 구조를 취하며 특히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는 형태의 기준을 목적어로 잡고 두 개의 관계가 능동이면 동사원형, 수동이면 과거분사다 이 점을 중요시하면서 예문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준사역동사인 help와 get 이 두 가지가 어떤 면에서 사역동사와 비슷한지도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